오.
그 선생님이 어플이죠.
네. 선생님들이 쓰시는 매스플랫이라는 모델이고요. 선생님들이 초중고 다 여기서 문제를 선별해서 주세요.
어,
무슨 과목들 선택해 주셨어요?
저는 집합이요.
저는 순열과 조합했고요.
네, 저는 미분법 했습니다.
기억 안 날 텐데. <laughs> 네.
이게 지금 세 분이 뽑으신 학습지인데요.
네.
디자인이 내게 제일 예쁘다.
답지랑 문제지랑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
오.
이 다섯 문제 중에서 유사 문제를 뽑을 삼 배수로 유사 문제 뽑을 거거든요.
네.
문제 세 개를 골라주세요. 유사 문제 뽑은 거, 그리고 원한 문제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유형 유사성과 난이도 유사성 두 가지 측면에서 여쭤볼 거예요.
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. 입체 도형에다 색칠하는 문제를 했는데 다 입체되어 있고 난이도도 하나는 거의 비슷하고 도형만 바뀐 거 돼 있고 하나는 좀 더 단순해진 도형이라서 좀 쉬운 거, 그리고 하나는 도형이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다르게 하는데 결국에 푸는 방법이 똑같아서 네, 유사 문제라고 할 만하고 난이도가 살짝 더 어려운 거. 그래서 그냥 난이도 같은 거, 살짝 더 쉬운 거, 살짝 더 어려운 거 해서 유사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요.
난이도가 뭐 완전 어려운 거 한 개 있고 조금 쉬운 거 한 개 있고 그리고 한 개는 좀 이상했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서 그냥 전반적으로 다 약간 유형도 비슷하고 좀 유사 문제라고 할 만한 것 같았어요.
사용된 개념이나 유형, 그리고 난이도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누어서 이 월, 원래 있던 세 개 문제랑 새로 만들어진 아홉 개 문제를 어, 유사성을 X 표시 그리고 세모 표시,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서 체크를 했는데요. 먼저 개념하고 유형에 있어서의 유사성에 대해서는 어, 동그라미 표시를 한 게 여섯 개, 세모 표시를 한 게 두 개, 그리고 X 표시를 한 게 한 개, 그리고 난이도 측면에서는 다 여덟 개에 대해서는 동그라미 표시를 했고 한 개에 대해서만 어, 원래 문제보다 조금 더 어려웠어가지고 X 표시를 했어요.
보시기에 그러면 두루두루 유사하게 나온 편인 건가요?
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
요거에서 사실은 조금 더 학생 중심으로 가는 모델이 될 건데요.
음, 음,
이 정도 유사성에서 얼마나 더 발전을 해야 될까요?
어느 정도 유사성은 확보가 돼 있는데 거기에 조금 약간 어, 이 문제는 뭐가 비슷하단 거지 싶은 문제가 그냥 딱 한 개 있었는데 그거를 조금 수정하면 좋을 것 같고, 문제 푸는데 다 비슷한 문제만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끼어 있어도 뭐 괜찮다 생각할 정도로 저는 뭐 어느 정도 잘 돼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도 마찬가지로 이거 학생들이 만- 이게 유사 문제라고 이렇게 딱 아홉 문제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유사 문제라고 받아들이기에 전혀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.
고생하셨어요.
어? 끝이에요?
아니요.
아, 그냥 뭘 여쭤본 거예요. <laughs> 아, 너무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뭔 말을 해도 지금.
아.